오늘은 사람의 그릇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흔히 이렇게 말하는 경우가 많죠. 그 사람은 그릇이 달라. 마치 뭐가 되는 것 같이 대단하게 말하는 경우가 어쩌다가 있습니다. 예전에는 TV, 영화에서 이런 말로 그 사람을 표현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런데 지금 생각해보면 이것보다 맞지 않는 말은 없는 것 같습니다. 뭐든 큰 그릇이 좋다는 생각, 야망이나 의욕이 그만큼 커서 일반인이 아니라는 그런 의미로 많이 쓰이기도 했죠. 아마도 왕권이나 쿠데타가 많았던 그런 시절에 적합한 표현입니다. 무조건 크면 좋고 모두 다 품을 수 있는 것처럼 보여지기 때문이겠죠. 보통 다 대를 위해서 소를 희생해야 한다고 하는 말에는 상식적으로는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 그 대를 위한 자들과 희생될 소의 수적, 크기는 이상하게 희생될 소가 더 많은 경우가 대다수입니다. 그냥 대를 위한 그들의 대죠. 그 사람들은 그들의 생각이 나를 위한 게 모두를 위한 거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많기 때문이죠. 쿠데타가 터지고 정권이 바뀌면 더 좋은 세상을 만들고자 한 명분만 있고 더 나쁜 세상이 되어가는 것을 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It is not our choice to determine how requests for protest
우리 세상에 계속 발생되는 이야기들이죠. 자, 큰 그릇이 가장 좋은 그릇인가요? 아니면 특별한 일에만 쓰이는 아주 고가의 그릇이 좋은 그릇인가요? 정상적인 범주의 그릇들은 실제로 사용 빈도가 굉장히 떨어지는 그릇들이죠. 우리가 흔히들 쓰는 그릇, 밥그릇, 국그릇, 양념그릇 등등 아주 많죠. 그리고 소재도 야외에서 쓰기 좋은 플라스틱, 스테인레스 등 소재도 다양하고, 그런데 사람을 그릇으로 표현했을 때는 이런 소재의 경우가 아니었겠죠. 어떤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에게 이 사람은 그릇이 달라 크다고 이야기하는데 그 옆에 듣고 있는 나는 왜 그럴까 생각하기도 쉬운데 그건 잘못된 생각입니다. 특별하고 특징적인 곳에 적합한 애들은 그 작은 분야에서만 두드러지게 됩니다. 일반적인 우리들이 훨씬 더 많이 쓰여집니다. 작은 그릇은 그 그릇의 용도가 따로 있고 국그릇, 밥그릇의 용도가 다 따로 있습니다. 오히려 큰 그릇이 용도를 잘못 쓰게 되면 아무것도 아니게 됩니다. 세상에 불필요한 사람은 없습니다. 작은 양념 그릇도 양념의 낭비 없이 편하고 쉽게 자주 이용되듯이 우리는 세상에 모두 필요한 사람들입니다. 우리의 그릇이 어떠한 곳에 어울리며 잘 쓰여질 곳인가에 대해서 생각만 하시면 됩니다. 세상은 우리 보통 사람들로 구성되고 유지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